안녕하세요. 장투도 코트 치안에게 코트 장코치안. 제가 이 노래를 부르기 전에 어떤 노래를 한 번 있어서 굉장히 저작권이 많이 걸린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그래서 노래 불러서 업데이트를 해도 유튜브 자체에서 차단을 해버려가지고 노래가 송출이 안 되더라고요. 영상이랑. 그래서 이 노래 같은 경우는 제가 불러놓고 이 노래 제목을 안 해놓고요. 네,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때밀이 춤이죠. 때밀이 춤을 연상시키는 그 노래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노래고 슈가맨에서도 나왔었어요.
1, 0, 6, 3.
타이밍 정확하죠? 히트맨. 반갑습니다. 박대리 씨 아니신가요? 골프의 여신 박대리, 때리가.
난 지금 뭐가 뭔지 세상에서 도대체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 널 사랑하는 나를 두고 또 다른 남자를 만날 수가 있어. 세상에 이럴 수가. 난 지금 너에게 걸어가고 있어. 널 어떻게 쳐다봐야 하나 이런저런 걱정뿐인데
오해는 하지마.
그 남자가 누구인지 얘기를 해봐.
사실이 아니야.
그렇다면 사실을 내게 말해봐.
너만을 사랑해.
차라리 떠난다고 내게 말해줘.
너는 왜, 나는 왜 아직도 모르는데. 너만을 위한 나의 사랑해. 너는 왜 아직도 모르는데. 나는 너를 위한 사랑뿐.
난 지금 뭐가 뭔지 몰라. 도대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 이 세상에는 나보다 더 뛰어난 남자가 있다는 걸 알아. 세상에 이럴 수가. 그토록 너만을 사랑해서 그렇게 너에게 어떻게 말을 꺼내볼까. 이런저런 걱정뿐인데
오해는 하지마.
그 남자가 누구인지 얘기를 해봐.
사실이 아니야.
그렇다면 사실을 내게 말해봐.
너만을 사랑해.
차라리 떠난다고 내게 말해줘.
너는 왜, 나는 왜 아직도 모르는데. 추억이 될 수는 없잖아. 나는 왜 아직도 모르는데. 사랑이 깊어만 가잖아.
신나요? 왜 근데 저 여성분만 틀어주시는 거죠?
저.
오해는 하지마.
그 남자가 누구인지 얘기를 해봐.
사실이 아니야.
그렇다면 사실을 내게 말해봐.
너만을 사랑해.
차라리 떠난다고 내게 말해줘.
너는 왜 아직도 모르는 거야? 너만을 향한 내 사랑을 너는 왜 아직도 모르는 거야? 나는 너를 위한 사랑 너는 왜 아직도 모르는 거야? 추억이 내 소용없잖아. 너는 왜 아직도 모르는 거야? 사랑이 깊어만 가잖아.
예. 우와 우와 아 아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1인 2역 장코차였습니다. 철이양이 리스펙합니다.
가수 데뷔 임박. 다음 곡은
저도 미애 같은 여성분을 만나고 싶은데 어디 있나요? 아마 가까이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아주 가까이 있겠죠. 아무튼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좋은 주말 되시고 저는 이제 출근하러 가보겠습니다. 출근할 때 저는 항상 사명감을 가지고 일하지 않습니다. 네, 적당히 합니다. 적당히. <laughs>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